자, 지금부터 휴림로봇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림로봇이 오늘도 보합이에요, 여러분. 자, 계속 3,500원대에서 이틀 동안 보합을 이루어졌고요. 자, 이때 빠진 것까지 하면 3일 동안 지금 3,500원 선에서 계속 보합을 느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우리의 휴림로봇을 매수하셨던 분들, 1차 매수하셨던 분들, 그 다음에 2차 매수하셨던 분들, 그리고 이제 3차 매수를 3,000원에서 진행을 하셨던 분들 모두 다 제 방송을 보고 매수하셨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휴림로봇 방송을 굉장히 많이 진행을 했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엄청난 수익 많이 안겨드렸기 때문에 앞으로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는 엄청난 내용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앞으로 주가의 방향성을 결정할 내용들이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 자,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 꼭 부탁드리겠고요. 이렇게 눌러주셔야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하는 영상 바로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명심하시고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휴림로봇 제가 왜 이렇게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냐, 앞으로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내용은 제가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정도로 압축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상장 폐지를 앞둔 이 디아크 인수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두 번째 내용, 삼성전자와 M&A와 관련된 설이에요. 어디까지나 아직 나온 내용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현대사료에 들어와 있는 이 세력들에 대한 의구심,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 끝까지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 디아크라는 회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떤 내용으로 이 유상증자를 받아서 인수를 하게 됐는지 그 사실부터 명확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바로 휴림로봇에서 내놓은 디아크에 대한 유상증자 내용입니다. 이 디아크라는 회사가 무슨 회사인지 먼저 알아봐야 되겠죠. 바로 이 현대차와 기아차 등의 내외장재를 만드는 기업입니다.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이 휴림로봇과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이 디아크하고 휴림로봇하고 하는 사업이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왜 인수하는지 다들 궁금증을 갖고 이렇게 인수하는 이유를 다들 물어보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 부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주당 얼마에 인수를 하기로 했습니까? 바로 200원입니다. 여러분들 200원 기억하시고요. 유상증자를 얼마 받습니까? 바로 100억 원, 100억 원어치의 유상증자를 200원에 한 주당 이렇게 5천만 주, 5천만 주로 200 곱하면은 100억 원 되죠.
이렇게 100억 원치 200원에 매수를 한다. 즉 유상증자를 3자 배정 방식, 바로 휴림로봇이 가져간다는 뜻이에요. 이 휴림에서 유상증자를 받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200원이 굉장히 이상한 200원이다. 왜냐? 이 디아크라는 회사가 지금 거래 정지 상태거든요. 이 거래 정지 상태일 때 가격이 얼마냐? 2,380원입니다. 근데 유상증자를 얼마에 받습니까? 200원. 200원에 받습니다. 몇 배입니까? 2,400원이면 12배죠? 거의 12배 싼 가격. 엄청나게 싼 가격이에요. 이렇게 유상증자하는 기업은 없어요. 굉장히 수상한 그리고 굉장히 이상한 그런 기업입니다. 왜 이렇게 인수를 했느냐? 바로 이 휴림 로봇이, 이 디아크가 지금 거래 정지 상태인데 상장 폐지가 되면은 정리매매를 합니다. 여러분 정리매매 아시죠? 이렇게 정리매매 할 때 가격이 뭐 50에서 200%까지 등락을 합니다. 이럴 때 50%가 내려가더라도 1,100원 정도 되죠, 여러분. 1,100원 정도만 돼도 몇 배입니까? 5.5배. 즉 100억 원을 투자를 했으면 550억 원을 바로 버는 거예요, 여러분. 정리매매 기간 때. 하지만 200%까지 올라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휴림로봇은 단순하게 투자를 한 거예요. 이 디아크를 인수해서 회사를 끌고 나가려고 인수를 한 게 아니라 정리매매 때 이렇게 550억 원이라는 큰 수익을 보려고 휴림로봇이 인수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금융권이나 증권가, 언론사에서 다 보고 있는 스토리고요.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디아크가 내외쟁자를 만드는 곳인데 로봇 산업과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아무런 관계가 없는 회사인데도 이렇게 한다는 거는 돈을 벌기 위한 목적밖에 안 된다. 이 내용은 550억 원을 벌면 휴림 로봇의 영업이익이나 매출액과 자본액이 늘어나요. 그렇게 되면 주가가 상승을 할 수 있는 하나의 호재로 작용을 한다라는 그러한 뜻이고요. 자, 이 화면을 굉장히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 휴림 로봇에서 공시를 낸 거예요. 디아크에 어떻게 유상증자를 내고 얼마를 낸다라는 곳에 여러분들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100억 원 유상증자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 디아크의 대표이사가 누군지를 봐야 됩니다. 이 대표이사가 바로 이창현입니다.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 이창현. 이 디아크의 대표이사가 이창현인데 휴림로봇이 지금 인수를 하죠, 디아크를. 제가 다른 공지사항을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 공지사항은 바로 현대사료에서 낸 공지사항입니다. 재무제표에 대한 사항인데 이 회사 이름이 현대사료고 대표이사가 누굽니까? 이창현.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방금 전에 이 디아크의 대표이사가 이창현이다. 이해가 되셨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디아크의 대표이사 누구? 이창현. 현대사료의 대표이사 누구? 이창현. 자, 하나 더 볼 게 있습니다. 자, 이 회사는 여기 보시면 바로 회사명이 주식회사 까나리아 바이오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많이 익숙한 이름 있죠? 누구? 이창현. 이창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디아크 누구 거? 이창현. 현대사료 누구 거? 이창현. 까나리아 바이오 누구 거? 이창현. 자, 이렇게 이해하셨죠? 디아크, 현대사료, 까나리아. 여기서 제가 하나 더 엄청난 내용을 하나 더 보여드릴 거예요. 자, 잘 끝까지 보시고 이 이름 외우세요. 자, 여기 차트 보이십니까, 여러분? 바로 이 회사가 카나리아 바이오입니다. 이 카나리아 바이오인데 이 회사의 처음 주식 가격이 얼마입니까? 382원이에요. 382원에서 얼마까지 갔습니까? 여기 최고가 보이시죠? 23만 5천 원이에요. 몇 배입니까 이게? 거의 뭐 700배 되지 않습니까? 700배라는 엄청난 상승을 이끌었던 회사가 바로 까나리아 바이오입니다. 여러분 700배예요. 이름이 누구? 까나리아 바이오. 자, 그럼 다시 뒤로 돌아가서 자, 여기 공시사항 보시면 회사명 까나리아 바이오 누구? 이창현이에요. 바로 까나리아 바이오 380원에서 얼마? 23만 6천원까지 700배 상승했던 바로 그 종목의 주인공이 이창현, 기억하시고요. 이제 디아크를 한번 볼까요? 자, 휴림로봇에서 낸 공지사항 디아크 인수하겠다라고 낸 그 바로 그 회사입니다. 대표이사 누구? 이창현. 자, 이제 정리해 드릴게요. 디아크의 대표이사는 이창현이고요. 현대사료의 대표이사는 이창현이고요. 까나리아 바이오의 대표는 이창현입니다. 자, 까나리아 주식 어떻게 됐습니까? 380원에서 23만 6천원. 700배 상승했죠. 현대사료 얼마입니까? 1000% 상승했죠. 자, 디아크 누가 인수합니까? 휴림로봇. 휴림로봇이 최종적으로 인수를 한다. 그런데 사업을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돈을 벌 목적으로 투자를 한다. 이 디아크. 자, 이렇게 보시면 이 카나리아 바이오에서 700배 올렸던 이 세력들이 현대사료에 들어와서 이렇게 1000%라는 엄청난 세력들로 상승을 시켰고, 자, 마지막 남은 휴림로봇. 이 휴림로봇의 이 세력으로 지금 들어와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왜냐? 이 디아크를 인수를 하면서 이 휴림로봇과 이 이창현, 이 대표이사 이창현이라는 관계가 굉장히 수상한 거예요.
이 이창현이 소유하고 있는 모든 회사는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700배, 뭐 1000%. 이 휴림로봇이 지금 2380원짜리를 200원에 매수하는 것도 엄청나게 주위에서 이상하게 보고 있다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이 휴림로봇의 주가가 앞으로 앞서서 설명드렸던 이 곳에 들어왔던 세력들이 함께 들어왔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네요. 그래서 제가 지금 휴림로봇 차트로 들어와서 말씀드리는 건데, 과거에 현대사료처럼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던 그러한 세력들, 카나리아 바이오 세력이 300원에서 23만 6천원까지 이 700배 끌어올리는 그러한 세력들처럼 이 휴림로봇도 그렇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1차 상승하고 횡보, 2차 상승하고 다시 횡보, 이제 앞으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때가 되었다. 이 시기가 언젠지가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다 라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냥 아무런 정보도 없이 막무가내로 그냥 오른다 이렇게 설명드리지 않습니다. 정확한 정보와 앞으로 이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에 대한 정확한 기술적 분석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러한 내용들 언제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을지, 매수 타이밍이 언젠지, 그리고 지금 이미 매수하셨던 분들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말씀드린다 이거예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톡 방에다가 제가 이러한 부분을 다 알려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화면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톡 방입니다. 이곳에다가 제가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하고 언제 손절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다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단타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도 다 드리고 있는데, 여기에 들어오시려고 하면은 위에 제가 전화번호를 하나 띄워놨어요. 종목 상담이나 분석하실 분들이라고 해서 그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숫자 1번을 문자로 여러분들이 저에게 보내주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여러분들을 초대를 해드리지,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를 모르기 때문에 먼저 초대를 못 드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초대를 해드리고, 그러니까 지금 늦지 않게 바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그 운영하는 카카오톡 방에 제가 4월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보시면 뭐 300%에서 900%까지 엄청난 수익률, 세력과 주포가 들어있는 이러한 종목들, 매매 패턴만 정확히 분석할 줄 알면 언제 매수해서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정확히 나와서 이렇게 엄청난 수익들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이 함께 들어가서 명확하게 해석해주면 이렇게 큰 종목으로도 수익이 뭐 70%에서 80%, 60%까지 모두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냥 수익 보는 게 아니라 굉장히 안정적인 수익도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엄청난 수익을 보였던 4월달 종목 지금 5월 마지막 주, 6월 첫째 주 동안 제가 이렇게 다 매집을 해놨습니다. 언제 상승할지에 대한 부분 이렇게 다 매집 끝나고 이제 상승 바로 앞에 있는 이러한 종목들 제가 보내드리고 있고, 5월 말 6월 초 동안 수익률 엄청나게 날 거예요, 여러분. 그동안 손실 나셨던 계좌들 모두 뭐 싹 다 복구할 수 있도록 제가 많은 도움 드리겠고, 제발 혼자서 매수하시다가 이렇게 막 고점에서 물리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 혼자서 매매하시다가 위에서 꼭 물리시는 분들 계신데, 자, 그런 분들 이번 기회에 한번 손실 나셨던 거 제가 모두 복구시켜 드릴 수 있도록 제가 운영하는 카카오톡 방에다가 다 남겨 드릴 테니까 참여하는 방법 여러분들 아시죠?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거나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꼭 문자로 주셔야 돼요. 전화를 하시면은 제가 너무 많은 문자와 전화가 오기 때문에 받아들일 수는 없어요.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여러분들께 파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대도 해드리고요, 카카오톡 방에. 그러니까 지금 뭐 바로 먼저 보내주시는 분들부터 초대를 해드리고 보내드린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그동안 손실 나셨던 거 모두 복구될 수 있도록 제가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5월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수익률 한번 보시면 노터스가 150%, HLB가 75%, 휴림로봇이 130%, 현대에버다임이 78%를 달성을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말고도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있는데 여러분, 제가 5월 초부터 지금까지 추천드렸던 종목들 굉장히 수익 많이 났고요. 자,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5월 한 달 동안 여러분들 세력이 쭉 매집을 했던 종목들 지금 6월 달에 급상승을 앞두고 있습니다. 저희가 종목들 정리해서 지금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은 제가 운영하는 카카오톡 방에다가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종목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그 다음에 이 종목을 추천한 이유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작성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지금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단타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을 저희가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리포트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 그동안 손실 많이 나셨던 분들을 위해서 복구할 수 있도록 저희가 많이 연구해서 종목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 받으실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위에 전화번호 하나 남겨놨죠. 위에 전화번호로 자, 숫자 1번을 보내주시거나 참여라고 여러분들이 제게 문자를 보내주셔야 돼요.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을 제가 운영하는 카카오톡 방에다가 초대를 해드립니다. 여러분 이렇게 문자를 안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의 전화번호를 모르기 때문에 초대를 시켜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저한테 먼저 이렇게 문자를 참여 또는 숫자 1번을 보내주셔야 제가 운영하는 카카오톡방에 초대를 드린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이 차트들은 세력과 주포들이 함께 참여되어 있는 테마 종목들입니다. 이렇게 테마 종목들은 여러분 잘들 아시겠지만 한번 상승하면 100% 이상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승하기 직전에 세력들이 얼만큼 들어왔는지 판단한 다음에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를 들어가야 여러분 엄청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여기서 항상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들은 항상 이 고점에서 매수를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이렇게 매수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잘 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150%, 130% 이상 이렇게 수익을 보려면은 저점에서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테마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러한 노하우가 있어야 됩니다. 저는 주식을 20년 넘게 하면서 세력과 주포들이 움직임, 이러한 차트 움직임, 기술적 분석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추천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큰 종목 코스피 100 종목들, 그 다음에 코스닥 150 종목들, 이렇게 큰 종목들로 수익 나기 힘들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여러분 코스모 신소재 75%, L&F 64%, 에코프로비엠으로도 43%의 수익을 냈습니다. 이렇게 기술과 실적과 정확한 내용으로 제가 항상 분석해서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앞으로의 성장성이 밝은 종목에 투자를 하고 세력과 테마가 섞인 종목 두 가지의 포트폴리오를 짜서 여러 종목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혼자서 하시면은 절대 낼 수 없는 수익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추천드리겠고요. 세력들에게 당하지 마시고 그동안 많이 당해 오셨던 분들, 제가 세력을 이기는 방법, 세력에게 지지 않는 방법, 세력보다 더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방법 제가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개인분들 세력에게 돈 갖다 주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 그대로 따라 하신다면 수익 굉장히 많이 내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1번이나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제가 운영하는 카카오톡방에 초대를 해서 좋은 종목들 많이 보내드리고 그동안 손실났던 계좌 모두 복구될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